弓を無理やり。だから撃っちまったんだ。カッとなっちまって。何発も何発も。
ユミ、ユミ！おい、しっかりしろ。
やっちまった。東商会の大幹部を。
錦、ユミを連れて逃げろ。
何言ってんだ。
역시 소나이.
おめえこそユミ連れて逃げろ。
お前がいなくなったら妹はどうなるんだ。次の手術が最後なんだろう。そんな時お前がいねえで誰がいてやるんだ。だからお前はここにいちゃいけねえんだ。
でもお前は。
유미 완전 실성했어.
行け、錦。ユミを頼む。
桐生は。
行け！
자, 이렇게 해서 초반에 맨 처음 나왔던 장면으로. 자, 반지도 떨구고 가버렸네. 이유미.
動くな！
슬픈 낙타의 눈빛. 뭔 소리야.
ふざけるな！
俺がやった。金のことで組長と揉めて。
いい加減にしろ。
아이, 눈뽕.
伊達君、もういい。
よかはないですよ。
자, 경시청 형사부 수사 일과 형사 다테 마코토.
奴はこれから組も通って男なんですよ。こんな殺しやるわけねえ。誰かをかばってるんです。
これはヤクザの抗争だ。誰がやったかは問題じゃない。迅速な事件の解決、それが今求められる全てだ。
刑事さん、俺の持ち物の中に指輪があります。そいつを若頭の風間に渡してくれませんか。申し訳ありませんでしたって伝えてください。
虫が良すぎねえか、そりゃ。
分かってます。
約束はしねえぞ。
はい。
囚人番号1240。
삭발?
面会だ。
크, 시원하게 밀어줬네. 역시 남자는 머리빨이야. 자, 파문장.
俺は破門でいいのか、シンジ。
이게 파문이
自分の親殺したんだ。絶縁なんじゃねえのか。
東城会三代目世良会長が破門 にすると決め たそうです。
저 절연이라는 게 아예 야쿠자의 세계에 다시 못 돌아오게 되는 거고, 파문은 그냥 조직에서 내보내는
どういうこ
自分にも分かりません。
거.
ただ風間のおやっさんがこの破門状を兄貴に渡すようにと。
나중에 경우에 따라서는 복귀할 수도 있는 뭐 그런 처벌이래.
と。堂島組 はどうなるんだ。
風間のおやっさんが引き継ぐそうです。
そうか。
時間だ。
제가 알기론 그래요. 네, 절연은 진짜 아예 야쿠자의 세계에 다시는 발도 못 붙이는 거고, 관련 업종에서도 다른 조직에서도 몸을 담을 수 없는 뭐 그런 거고.
兄貴、由 美さ んが行 方 不明なんです。事件の次の日から。由美さん、記憶をなくしてたんです。錦のおじきや兄貴のことも。で、急に病院から姿を。すいません、風間のおやっさんには口止めされてたんですけど。
근데 좀 다시 녹화를 해야 돼가지고 좀 일찍
おい、時 間 だ。
誰かちゃんと探してるのか。
켰습니다.
はい、錦 のおじきや風間のおやっさんが。
아니면 이 아침에 내가 왜 이러고 있겠어.
聞こえんのか。
シンジ、弓を頼むぞ。
저 유미가 사라져버렸어.
錦にもそう伝えてくれ。
어떻게 된 거야?
はい、わかりました。
てめえ、なんだその態度は。
そこ、何やってるか。
깜짝이야.
なんだよ、離せこの野郎。
뽀꾸샷이란.
うるさい、来い。
やめろ。
たく、物騒でいけねえな。おっと、こちらさんも物騒な面してら。なあ、あんただろ。自分の親分殺したってヤクザ。
黙って食ってろ。
さすが貫禄だね。堂島の竜、堂島組射程頭補佐、桐生一馬。
何やってんだよ、お前ら。
東城会の幹部やったんだ。こんくらい想像してたろ。堂島組長があの世で寂しいとさ。
아니, 포크를 들고서 위협을 해봤자. 근데 저거 플라스틱이 아닌가 봐? 보통 형무소에서는 그런 거 쓰지 않을까 싶었는데. 잠깐, 뭐지? 어제 했을 때랑 애들 체력이 틀린 것 같은데? 잠깐만, 어제도 노멀, 지금도 노멀. 왜 노멀? 내 기분 탓인가? 어이야. 어제는 버그였나? 하드로 진행이 됐었나? 아니, 얘 그게 틀려. 자, 초 스타일의 극을 장렬시켜라. 강적은 일정 데미지를 입히고 녹초가 되면 체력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이때 키류가 히트 상태라면 초 스타일의 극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자, 적이 발산하는 오라 색깔이 힌트. 자, 빨간색으로 바꿔가지고. 자, 뭐지, 같은 노멀인데 어제랑 전투 난이도가 완전 틀려지는데?
誰の命令だ。
어제 내가 하드로 진행을 했었나?
世良 会長だ。
아닌데?
東城会の 三代目だよ。
어떻게 된겨?
なんだと。
아니, 당한 건 난데 왜 날 때려? 아니요, 어제도 얘 셌어. 어제도 피통 장난 아니었는데. 뭐지, 버그인가? 버그가 있었나? 노멀을 선택했는데 하드로 진행이 된 건가? 어제는 이 두 배 정도였던 것 같은데.
何が堂島の竜だ。あの野郎、 絶対に生かしておけねえ。
자, 이것도 니시키야마 파트인데,
俺はまだ信じられないっす よ。
자, 키류가 잡혀가고 나서 니시키야한테 있었던 일이 나오는 거죠.
あの桐生 のおじきが 親殺しをするなんて。何かの間違いなんじゃないですか？
現行犯で逮捕されてんだ。間違いも何もねえだろうが。
たく、これから組立ち上げさせて堂島組に貢献してもらおうって時に、何勘違いしたか知らねえが、組引っかき回しやがって。
組の方は風間の頭がまとめてくれてるからなんとかなりそうだが、頭も頭でどうけじめつける気だ。なんといっても桐生は頭のお気に入りだったんだからな。
頭のお気に入りといえば錦山はどうしてるんすか？
さあ、見てねえが奴がどうかしたか。
いや、せめて捕まったのがあいつだったら話もこんなにこじれねえで済んだのにって思いまして。
아니 말하는 뽐새 보소.
ちげえね。
어디 광대뼈가 보톡스 맞고 부은 것처럼 생겨가지고.
今か らでもチャカ 持たせて出頭させるか。
だから現行犯だっつってんだろうが、ボケ。
クソの役にも立たねえな。あいつ何のために組にいるんだ。
そんな、嘘でしょ。嘘って言ってよ。だって錦山君言ったじゃない。大丈夫、俺がユミを助けに行くから心配するなって。それなのにどうしてこんなことになっちゃったの。ねえ、錦山君助けてあげられなかったの？何もできなかったの？
어우 뒷박.
どういう意味だ。俺が役立たずだって言いてえのか。
いや、そんな
お前までそんなこと言うのか。
아니 니시키 흑화하는 건가? 아니 이 와중에 속눈썹이 겁나 기네. 뭔 소리야. 제2장 2005년 12월 5일 공백의 10년. 삐삐가 피처폰으로 바뀌었어. 이제 또 10년만 더 지나면은 피처폰이 스마트폰으로 바뀌고 싸이월드가 페이스북으로 바뀌는 기적을 보게 되는 거야.
食事始 め。
뭔 소리야. 아니 잠깐만.
그래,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본 교도소는 머리를 기르게 해주네. 머리에 왁스도 바르게 해주고, 출소 얼마 안 남으면 사회생활을 위해서 배려를 해가지고 머리도 구렛나루도 기르게 해주고.
囚人番号1240。手紙 だ。
え？
この10年で初めてだな。お前も明日で仮釈放だ。待ってる人間がいるってことか。
카자마 신타로 라고 써져 있죠.
おやっ さ
무슨 소리야, 군인보다 낫지. 나 말출 때 또 머리 빡빡 밀려서 갔는데 그런 거 없었는데 나. 아, 근데 키류가 워낙에 노안이었어가지고 10년 지나도 별로 안 늙었지. 자, 동성애 직계 시마노조 조장 시마노 후토시. 아, 원래 이 정도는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픽이. 사실 이것도 재탕된 게 많아가지고 리메이크하면서 모델링을. 오히려 제로가 더 좋은 장면도 많아. 안타깝게 제로는 한글화가 안 됐지만.
で、三代目、今日は一体何の緊急幹部会で？
奴から緊急の議題があるそうだ。
자, 동성애 3대 회장 세라마사루.
お前が？
아니, 왠지 지퍼를 내리고 섹시 코만도를 출 것 같은 이름이군.
おい、てめえの裁量 で 幹部会とはどういう了見だ、錦山。
동성애 직계 니시키야마조 조장 니시키야마 아키라.
直系組長の皆さんがいるこの場で三代目に伺います。東都銀行の貸金庫にあった組の金100億盗まれたってのは本当ですか？
やかましい。
100억.
おい、今のが下手な作り話やったらえんこやすまん話やで。三代目、
토조카이가 25,000명인데 조직원이.
その情報、どこからだ？
関 西五代目近江連合の寺田です。
아무리 조직원이 그 정도 돼도 100억 모으려면 글쎄요, 한 4장까지는 하지 않을까?
この件はしっかり裏取って話すつもりだった。
ほんなら100億は。
ああ。
ふざけんな。
東城会2万5千、死に物狂いでかき集めた金や。100億言うたらどんだけの血流れてるか分かっとんのかこら。
島野、てめえ誰に向かって口聞いてんだ。
この件は東城会本部預かりにさせてもらう。今日はご苦労だった。
おい、待てや。
そんなんで納得いくか。会長、三代目会長。
야, 이거 백방 저작권 클인데 이럴 수가.
10年。お前のいない10年で東城会はすっかり変わった。お前を迎えに行くこともできん。錦山のこと
한번 시마노랑 한번 아무튼 3장 마지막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면 진짜 어제가 버그였는지 아닌지 알 수 있겠군. 자, 일단 정복군 타무라를 찾아가지고 정보를 얻자고. 근데 10년 동안 10년이 지났는데 과연 그대로 있을지. 자, 정보원을 찾아라. 총성이 들렸다고? 안녕? 너 10년이 지나도 그대로구나. 밥 우츠노미야. 포상 아이템 받는다. 없대! 이럴 수가. 아, 맞아. 이거 차야지. 그래, 공짜로 주는 액세서리인데 차야지.
おう、ちょっと待て。
ん？
응?
おお、やっぱり桐生ちゃんやったんか。
어이! 마지막 장 아니야.
真島の兄さん、ご無沙汰してます。この度、出所してまいりました。
お前がそろそろ出てくるらしいと聞いてな。こうしてここで張っとったんや。 <laughs> やっぱり俺の勘に狂いはなかったわ。
どうして俺を？
なーにアホなこと抜かしとんねん。約束したやないか。お前を四六時中見張るってな。
무슨 변태도 아니고.
ああ、そういえば、そんなこともありましたね。
それやというのに、お前と来たら殺しなんぞで10年も無所に入るよって。しゃあないから俺もお前を追って無所に入ったろかと思ったくらいや。まあええわ。ほな早速俺と喧嘩しようか。
나니?
そう来るんじゃねえかと思ってましたが。悪いが、兄さんとここで喧嘩をする理由がない。筋の通らない喧嘩はしないと前にも言ったはずです。
理由ならある。
何？
나니?
昔のお前やったらさっきみたいに簡単に背後を取られることもなかったはずや。
앞으로 나올 나니? 이 시작인가?
もし俺がその気やったらお前は死んでたで。
ご忠告痛みいるが、それがあんたと喧嘩する理由とどうつながるんだ？
今の神室町はそんくらい危険っちゅうことや。平和ボケしたアホがのんきにぶらつく場所やない。せやから今のお前にこの神室町に足を踏み入れる資格があるかどうか、俺が試したる言うとんね
俺がその平和ボケしたアホだと？
그거 말고도 할 게임이 많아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네요.
ん。お うそう。ちゃうっちゅうんやったらガタガタ言うとらんで力で証明してみせろや。
いいだろう。ならばその挑戦、受けて立つ！
하지만 이벤트 전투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行くぜ。
적당히 맞아서 져주면 됩니다. 맞네. 어제는 이거 반도 못 때렸는데 이거보단 더 때리네. 어제 왜 난이도가 높게 시작이 됐지? 어차피 이벤트성 전투라서 그냥 맞아서 져도 돼요. 어차피 이기라고 만든 게임이 아니, 만든 전투가 아니라서. 물론 이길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니 어제 분명 확인했어요, 노멀인 거. 근데도 한번 확인을 했는데 너무 난이도가 높게 설정이 돼가지고 애들이 너무 세가지고 이상하다 하고 봤는데 그때도 노멀이었거든? 아마 이겨도 혹시나 이길 수 있다고 해도 똑같을 거예요 아마.
思うように動かね。
이걸로 넘어갈 거야. 이 장면으로.
これで分かったやろ。自分がこの10年でどんだけ鈍ってしもうたか。馬力もない、テクニックもない。どこにでもおる勤め明けのしがないチンピラ。それが今のお前や。そないな弱さで生き残れるほど今のカムロ町は甘ないで。
くそ。
せやけど変わっとらんもんが 一つだけある。
일단 3장 마지막까지 진행해보면 확실할 것 같아.
その目や。
어제 무언가가 크게 잘못되어 있었다는 것이.
何？
お前の目はまだ光を失うとらん。お前は必ず昔のように、いや昔以上にごっつい男になれる器や。
兄さん。
근데 이상.
ええか、お前がこの街を歩く限り、俺はいつでもどこでもお前を見張っとる。突然喧嘩売られて死にたなかったら、死ぬ気で昔のお前を、堂島の竜を取り戻してみるや。
わかった。俺もこのままじゃ終われねえ。あんたを踏み台にして、必ず這い上がってみせよ
<laughs> ほな、期待しとるで、桐生ちゃん。
자, 능력 강화에 대해서 지난 10년간의 수감생활 때문에 키류는 대부분의 기술을 잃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 기술들은 일시정지 메뉴의 능력 강화에서 경험치를 사용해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경험치는 배틀에서 적을 쓰러뜨려도 되지만 음식점에서 식사를 하거나 서브 스토리를 클리어해도 얻을 수 있습니다. 키류를 전설의 사나이답게 만드는 도지마의 용 스타일의 기술만은 경험치를 사용해도 되찾을 수 없습니다. 그 대신 거리 곳곳에서 불시에 습격해오는 마지막으로와 싸움을 반복해 인연을 쌓으면 서서히 기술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왜 내가 마지막랑 인연을 쌓아야 되는데? 언제 어디서 마지막와 배틀이 벌어져도 대처할 수 있도록 평소에 회복 아이템이나 장비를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ちょっと寄ってきませんか？
그렇답니다. 자, 이 물품 보관함 같은데 무기나 뭐 아이템이 있는 경우가 꽤 있죠. 뭐 그건 그거고.
いらっしゃいませ。
자, 일단 터프니스를 좀 사주고 타우리너도 사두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일단 챕터 기압의 나라차기. 아마 불안당 스타일이 제일 노멀하고 평이한 스타일이라서 당분간은 불안당 스타일로 쭉 진행을 하지 않을까. 맞아, 얘랑 싸워보면 대충 감 나오겠다.
おいあんた、見かけねえ 面だが何してんだ。
어제 얘도 꽤 힘들었는데 이기기. 이름이 아베야.
お前に関係ないだろ。
あるんだ よそれが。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일본 이름이지.
おっさんさ、どう見ても普通じゃねえよな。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일본 이름 튜터 고이즈미 아베.
何探り入れに来たんだ。
스타더스트라는 가게를 찾고 있다.
スターダストって店を探してんだ。
スターダスト？ホストクラブか何かの名前か？さあねえ。まあ情報屋なら知ってんじゃねえのか。
そうか。じゃあ用はない。
じゃあな。
ちょっと待てよ、おっさん。なんでそんな店探してんだよ。ますます怪しいね。ちょっと顔貸してもらうぜ。
嫌だと言ったら？
じゃあ仕方ねえな。ちょっと痛い目にやってもらうぜ。
자, 거리의 양아치 아베. 맞네. 아, 데미지가 틀리네. 어제는 하드 모드였나봐. 적이 나한테 주는 데미지도 틀리고. 아닌가? 아, 아닌가? 똑바로 말해 너. 어제보단 확실히 얘가 피통이 적어졌어. 적어진 것 같아. 오, 야. 내가 주는 데미지, 내가 받는 데미지도 틀리고. 어야. 아자, 이 새끼야.